이번 시간에는 자주 그리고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곳에서 낚시를 즐겨보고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체험해보고 온 시간이 되겠습니다. 낯선 풍경이 보이시죠? 맞습니다. 이번에는 일본 갯바위 낚시를 체험해본 내용입니다. 대마도는 자주 가보았으나 본토 낚시는 처음이라 그 환경이 어떠한지 이틀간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한 인기 유튜버 박과장TV의 박과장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 점 양해 바랍니다.
늦은 점심을 초밥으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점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낚시점.
낚시점의 이름과 대략적인 낚시점 영업 시간입니다.
자, 낚시점 도착했습니다. 마츠오카 어구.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명 유튜버 분 두 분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비교하면 좀 더 다양한 미끼류, 이렇게 V9 이런 모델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멸치, 공멸, 곤쟁이 이렇게 돼 있죠. 살아있는 갯지렁이류 잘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도 이렇게 히로큐 파우더도 있고, 한국에 팔지 않는 보일 원투, 보일 크릴에 사용할 수 있는 빵가루 계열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많이 쓰는 V9 빵가루 2kg. 자, 반대편 코너는 감성돔 파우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쓰는 이런 파우더류들도 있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안고류 파우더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활낚시 곤쟁이 가공해서 만든 거죠. 이런 아이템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국내에서 보기 힘든 다이와 파우더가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몇 개 빠진 거 있는데 이렇게 시코쿠 한정, 요 동네 한정 파우더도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1.7kg 기준이라서 막 그렇게 많이 비싼 것 같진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표기가 다 되어 있습니다. 집어, 원투, 증량 이런 식으로.
찌낚시니 찌 코너를 빼먹을 수 없겠죠. 찔겐사의 제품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었고 키자쿠라, 마츠다 명인의 제품과 듀엘사 제품 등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외에 국내에서도 볼 수 있는 루어 제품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 외에 각종 채비 소품류 및 정비용품 등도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약간 시골 구멍가게 느낌이라고 들었는데 규모가 제법 큰 편이더라고요. 낚싯대 종류나 의류 및 민물 루어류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태클 박스 및 의류, 바칸 코너도 작은 듯 하지만 알차게 꾸며져 있습니다. 라인류로 넘어오면 선라인의 제품들과 듀엘, 토레이의 제품들도 많이 보입니다. 이외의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시가사의 라인이 많이 보이네요. 선라인의 상징과도 같은 마츠다 스페셜 블랙스트림, 다이와, 시마노, 가마가츠사의 갯바위 로드와 각종 루어 장르 로드들도 많네요. 하단부는 원투 로드, 다음은 바늘 코너, 가마가츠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고 이번에 제로호를 채용한 신형 바늘 M시스템 EX 시리즈도 보입니다. 인기 호수는 품절이거나 몇 개 남지 않았네요. 다음은 야이바 X, 츠리무사, 다이와 바늘과 국내에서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바늘, 킨류 바늘 코너입니다. 바로 옆 라인은 오너사의 바늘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너사 라인 위쪽으로 전통의 강자 M시스템 시리즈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제 낚시점 탐방을 마치고 밑밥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일본은 이렇게 밑밥 기계가 있는 게 아니고 직접 삽으로 이렇게 만듭니다. 저희도 이제 거제에서는 이렇게 만드는 시스템을 저희가 몇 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불편한 상황은 아니지만 이게 혹시 또 이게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미리 낚시점에 전화를 해서 크릴 몇 장이 필요합니다 해놓으면 이렇게 미리 다 녹여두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꺼내서 바로바로 밑밥을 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재호 프로의 밑밥 개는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어떻게 개는지, 자, 여러분들 잘 참고해서 보십시오. 자, 보자.
삽질을 어디서 배우셨어요?
삽질은 제가 소시적에 노가다를 좀 했기 때문에 조금 하는 편입니다.
크릴을 이렇게 난도질을 하는 거는 좋지 않은 현상인 것 같은데 어떻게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은 뭔가 계산적인 건지.
그것도 계산적인 게 조금 들어가 있죠. 예. 내일 가는 포인트 자체가 일단 우리가 이제 국내에서는 낚시하던 어떤 그런 본류 낚시 뭐 이런 포인트라기보다 이게 지루권 낚시가 많을 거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조금 잘게 부셔서 이렇게 집어에 조금 효과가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다 보시면.
예. 오늘 사용하실 파우더인가요?
네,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은 파우더라서 다이와 걸로 한번 자, 이렇게 파우더를
뜯을 줄 아나요?
이거 이렇게
테이프.
테이프 붙어져 있는 거 뜯으면 되는데 원래 스타일대로 해야 되는데 이거 원래는 이제 한국에서 하나씩 하면 이게 원조죠. 이게 원조죠.
색깔이 이상하다. 이거는 색깔이 좀 다르다. 파우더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덩어리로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희한하다. 파우더가 이렇게 나온다.
압축이 된 거라 가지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파우더 쓰실 때 이렇게 덩어리져 있더라도 일본에는 저렇게 나온 제품도 있다 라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우더는 먼저 계산해 된 겁니까? 그냥 막 사보는 겁니까?
이 파우더로 말씀드리자면 여기 보시면은 아미노엑스 구레 적혀있고 서국 시코쿠 초원투 스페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시코쿠 한정이라 되어 있습니다. 요 지역에서만 나는 파우더라, 요 지역 한정으로 판매되는 파우더라는 거죠.
원래 일본어하고 한자를 좀 잘 아십니까?
예. 예, 소시적에 조금 빼었습니다. 예.
아하하.
<laughs> 그래서 오늘 이 한정판 파우더로 어떤 기능이 있는가 한번 궁금해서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서 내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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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지에서는 어찌 뜯는지 한번 볼게요.
아하, 가운데를 딱 찢는 게 있군요.
가운데 찢는 데가 있구나. 아하.
저도 빼었습니다.
자, 이재 프로님, 삽으로 찍는 거 아닙니다.
가운데를 딱 찢었어요. 예. <laughs> 한국 아닙니다.
<laughs>
이거 일본입니다. <laughs>
삽으로 찍는 거 아닙니다.
삽으로 찍고 이러면 안 됩니다.
예.
혹시나 오시더라도 이렇게 이쁘게 딱 이쁘게 나오죠.
이쁘게 나옵니다. 예, 덩어리가 나오.
자, 대표적인 파우더죠.
예, 예,
마르쿠사의 V9 파우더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좀 미묘하게 틀립니다.
예,
건더기나 이렇게 들어있는 게.
예.
으쌰.
너무 많이 타면은 또 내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동네가 뭐 원투를 많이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원투는 기본입니다.
아,
일본도 이제 나날이 고기가 없기 때문에 보다 멀리 원투를 해야지만 이제 좋은 조과를 올릴 수가 있죠.
예. 멀리.
완료됐습니다. 자, 이거 이제 싹 눌러주면. 자, 1일차 저녁은 이곳에 위치한 바로 낚시점이죠. 맞은편에 위치한 라면집입니다. 라면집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오리지널, 그리고 왼쪽부터 간장 맛, 된장 맛, 그리고 야채라면.
아, 우리는 무조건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부터 시작하는 거지.
자, 현지의 오리지널 돈코츠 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오리지널.
자, 또 약 한 39분 정도 달려서 민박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민숙으로 가까워질수록 가로등불도 없는 완전한 시골로 들어갑니다.
있는데 없는
숙소에서 영상은 박 과장님 영상으로 대체합니다.
아, 출조일 첫날인데 바람이 에어 불고 있습니다. 자, 우리 택돌TV에서 우리 출조 준비를 위해서 지금 많은 걸 챙겨주고 계십니다. 어제 오늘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자, 이곳이 오늘 나갈 도선배 사무실입니다. 아씨.
이름, 주소, 그다음에 본인 연락처, 밑에는 이제 가족 연락처.
한국 한국 거 그래 영어로 적으라고?
영어로 줘. 英語表記でいいですよね。海外から来たんでね、住所とか英語表記って。
무조건 앉아서 가는 시스템. 오, 좋아 보이네. 괜찮은데 이 정도 바람이면?
ほんであんまりね、うちらの磯は足元釣らない方がいいから。餌たりコッパが多いから。そう、大きい飛ばしね、なるべくやってみて。
반갑습니다. 본류대TV입니다. 자, 일본 도착해서 오늘 첫날 갯바위 낚시 이렇게 한번 나와서 준비를 다 완료했습니다. 바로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 예정이고, 오늘 이곳은 뭐 대마도 이런 곳과는 다르게 일본 본토에 있는 섬이기 때문에 조황이 일본 뭐 대마도, 남녀군도, 오도열도 이런 것처럼 뭐 폭발적인 조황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본토에서 우리나라처럼 낚시는 또 어떻게 행해지고 있고 또 어떤 방식으로 낚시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즐겨가면서 또 설명도 좀 드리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바람이 좀 많이 잡혀 있습니다. 내일은 날씨가 좀 괜찮은데 오늘은 북서계열 바람이 좀 강하게 불고 있는 상황인데 다행히 등바람 계열이라서 조금 피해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보여드렸죠? 그냥 브랜드 말씀드리면 마루큐에서 나오는 V9에 절여져 있는 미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 사이즈, M 사이즈 나눠져 있고 오늘 이거 L 사이즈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잡어가 밑에 보니까 쥐치, 그리고 그 밑에 하얗게 지금 약 한 25 전후 되는 벵에돔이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자, 오늘 시작하는 채비와 장비 낚싯대 1.2 50대, 릴 3000번, 원줄 1.5호, 목줄도 1.5호고, 바늘 벵에돔 바늘 5호, 찌는 01번 찌 잡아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 뭐 낚싯대가 막 춤을 춥니다. 낚싯대도 춤추고 줄도 춤추고. 왔습니다. 벌써. 자, 잔바리가 먼저 무네요. 자, 꼬리 같은데. 자, 아가 밑에 검은 띠가 선명한 흰꼬리 벵에돔입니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토너먼트 경기에서는 이런 벵에돔 한 마리도 굉장히 중요하죠. 25cm 이상 또는 뭐 30cm 이상 이렇게 규정을 정해놓고 하는 경기 낚시에서는 저런 한 마리 한 마리 벵에돔도 중요하기 때문에 잘 살려서 보관해 두시는 게 중요하지만, 오늘은 일단 자유 형태의 낚시이기 때문에 일단 30 미만을 일단 챙겨두지 않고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단청이 너무 많은데?
잘가. 비슷하네요. <laughs> 자, 이번에 27, 8 정도 일반 벵에돔이 물고 늘어집니다. 일반 벵에돔입니다. 너무 많은데 이런 사이즈가 큰일 났네. 확실히 자원이 많습니다. 발밑에 정말 근거리에도 25 전후 되는 벵에돔이 굉장히 많네요. 개체수가. 이제 일본은 벵에돔의 이제 시즌이죠. 겨울 벵에돔 시즌에 접어들었고, 여기 이 시즌은 이제 한국하고 비교를 하자면 여기는 겨울에 이제 우리 한국의 감성돔하고 같다 보시면 됩니다. 겨울에 감성돔을 노리듯이 여기 이제 겨울에 벵에돔을 본인의 기록고기를 대상으로 노리는 그런 낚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기가 너무 많은데? 자, 일단 오늘 이렇게 일본 갯바위를 찾은 이유는 보시면, 아니 그 대마도라는 걸출한 곳인데 왜 거기 본토까지 그것도 처음 듣는 이상한 동네에 가서 낚시를 하냐? 이유는 이제 일본이라는 동네에 가면 자원은 당연히 우리나라보다 많이 있겠죠. 벵에돔이든 감성돔이든 무슨 고기든지 간에. 하지만 그런 고기들이 갈 때마다 막 많이 잡히고 막 폭발적인 조황이 막 나냐? 전혀 아닙니다. 예, 전혀 아니고, 겨울에는 특히 우리가 영상으로만 접하고 이러기 때문에 육자가 막 많이 설치고, 그 모든 동네가 그런 게 아니고 특정 동네에서만 그렇게 나옵니다. 특정 포인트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대부분의 갯바위 포인트는 그런 게 아닌데, 사람들은 일본 하면은 어떤 환상을 가지게 되죠. 그런 영상들 많이 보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현지에 맞게 그런 게 아니다. 현지의 상황은 이제 요런 포인트들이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일본 본토에 있는 갯바위를 찾아서 좀 낚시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직 출시되기 전에 찌입니다만, 택돌TV, 우리 택돌님의 코로 알파 심의 1번 찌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강한 강풍과 이런 조류가 안 맞는 상황에는 길지 낚시가 효과적일 때가 있죠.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오, 좀 깊이 있어. 씨알급이구나. 기분 탓이가. 씨알이 좀 더 커졌으면 좋겠는데. 조금 더 괜찮습니다.
일반 벵에돔 씨알이 괜찮습니다. 요건 씨알이 좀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 이런 겨울에 이런 씨알의 벵에돔을 만날 수 있다는 거가 행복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재밌네요. 이런 사이즈 한국에 많이 있죠. 오, 이건 씨알이 좀 돼 보입니다. 오, 오, 아, 35 되려나? 아니네, 35는 안 되겠고. 자, 들어보겠습니다. 자,
レイさんどうですか？そこでやりますか？はい、了解です。ノーカンジャン、右で、向かい右で。はい、お願いします。気をつけてやって、皆さん。
오케이, 왔어. 야, 이건 씨알 좀 되겠다. 아. 자, 이번엔 씨알 좀 되는 녀석이 물었습니다. 고기가 안 뜬다. 그렇지. 뭐지? 부시리가? 자, 부시리네요.
낚시가
부시리!
부실이라고?
자, 부시리도 있는 동네입니다. <laughs> 피로라가 막 쳐. 얼마나 깊이 삼겠어. 아쉽네요. 씨알 좋은 일반 벵에돔인 줄 알았는데 부실입니다. <laughs> 깜빡 한옥에서 시원하게 가져갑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기 낚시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여기 넓은 곳에서 좋은 경험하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내일 하루도 일찍 남아 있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곳 토너먼트 대회의 어떤 성지와 같은 그런 섬 중에 한 곳을 내일 갈 예정입니다. 내일 가서 그곳에서 또 어떤 상황과 또 사이즈 좋은 일반 벵에도 만날 수 있을지 기대를 하면서 내일 가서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겨울 본 시즌에는 정말 큰 거 한두 마리 보러 오는 게 이제 일본 낚시인들의 어떤 특징이다, 시즌의 특징이다. 요렇게 일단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서 내일 그런 상황이 또 맞닥뜨리게 될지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자, 오늘 잡은 고기 확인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대충 대충 열었습니다.
제일 큰 거 아니에요, 그거?
나머지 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자, 도착했습니다. 이제 밑밥 깨러 가야죠 또. 자. 자.